반야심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관자재보살 행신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 관자재란 곧 관이 자재하다는 것입니다. 자재하다는 것은 어디에도 걸림이 없다는 것이며 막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관법의 도리를 깊이 깨달아서 중도를 여여하게 간직하는 것이 마치 하늘에 떠있는 해가 반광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관법을 깨달았기에 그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아공관법과 법공관법을 통달했다는 말입니다. 아공관법이란 곧 나 자신이 공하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 닦는 수행을 말합니다. 법공관법이란 일체의 모든 법이 공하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 닦는 수행을 말합니다. 아공을 닦는 수행은 소승에서 이루어집니다. 아공법공이 모두 공한 도리를 닦는 수행은 대승에서 이루어집니다. 어떤 수행자는 아공을 먼저 닦고 다시 법공을 닦아갑니다. 그러나 어떤 수행자는 법공을 닦아서 동시에 아공을 깨우치기도 합니다. 바로 그런 이유에서 돈교법이라고 부릅니다. 돈교란 곧 소승의 수행과정을 밟지 않고 곧장 대승적인 법공을 깨달음으로써 아공 역시 깨닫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곧 저 관자재보살이 아공과 법공을 모두 깨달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관에 자재하다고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관법은 곧 아공을 얻고 법공을 깨닫기 위해 필요한 수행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관자재보살이라고 한 것은 소승이 아닌 대승의 깨달음을 했다는 의미에서 보살이라는 호칭을 붙였다고 하겠습니다. 행신반야바라밀다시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행했을 때라고 한 것은 반야바라밀다를 깊이 닦는다는 것입니다. 깊이 닦는다는 것은 중도의 이치가 깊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처음 맛보는 깨우침이나 비슷한 깨달음이 아닌 깊은 깨달음을 해서 다시는 이 깨달음에서 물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하늘의 공중에 해가 항상 머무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이 밝은 지혜의 해는 항상 일체를 밝게 비추어서 잠시도 어둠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체의 번뇌와 장애를 타파하고 부처의 법을 이해하는데 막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자가 한 차례 울부짖으면 모든 짐승들이 천리 밖으로 달아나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밝은 지혜란 곧 부처의 지혜에 밝다는 것이며 이 지혜로 모든 어둠과 미혹을 능히 타파하여 끌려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깊이 반야바라밀다를 행한다는 것은 이미 성문이나 연각의 경계를 뛰어넘고 오직 부처의 깨달음을 눈앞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관자재보살은 모든 외도나 이승의 수행자들이 깨달은 바를 크게 뛰어넘기에 관자재보살이라고 이름하는 것입니다. 저 능엄경의 이십오 원통법문에서 보는 것처럼 문수보살이 관세음보살을 찬탄하는 것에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왜 문수보살은 관세음보살의 원통법문을 찬탄했을까요? 선에는 이런 법문이 있습니다. 동산 스님이 대중에게 말했습니다. 형제여, 초가을 늦여름이면 혹 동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가는데 반드시 만리의 풀 한 폭이 없는 곳으로 가야 비로소 얻으리라. 그리고는 다시 말했습니다. 만리의 풀 한 폭이 없는 곳으로 어떻게 가려는가? 어떤 스님이 이 말을 그대로 석상 스님에게 전하니 석상 스님이 말하였습니다. 어째서 문을 나서면 곧 풀이라고 말하지 않았는가? 동산 스님이 이 말을 듣고는 말하였습니다. 이 나라에 이런 이가 몇 명이나 있을까? 대혜종고 스님은 여기에 대해 말하였습니다. 사자의 젖 한 방울로 노새 젖 열 섬을 물리쳤다. 만리의 풀이 없는 곳이 어디일까요? 문을 나서면 곧 풀이라고 한 뜻이 무엇일까요? 이 뜻은 매우 분명하며 눈 밝은 자들에게는 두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없다고 하겠습니다. 저 암두의 마루구를 꿰뚫지 못한다면 어찌 우리의 갇힌 소를 끄집어낼 수 있을 것인가? 번부와 성인도 통하지 못하는 한 구절을 옛 사람들은 천연하게 뽑아냈으니 바른 안목을 갖춘다는 것은 본래 이런 것이겠습니다. 만약 석상화상의 뜻을 안다면 동산선사뿐 아니라 문수보살이 관세음보살을 찬탄한 뜻 또한 자명할 것입니다. 조견오온개공, 조견이란 비추어 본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비추어 보는 것일까요? 등불일까요? 달빛일까요? 아니면 햇빛일까요? 바로 부처의 지혜라는 광명으로 비추어 보는 것입니다. 그 광명 가운데 저 관자재보살이 비추어 보는 광명은 곧 햇빛에 해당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 성문이 진리를 보는 것은 마치 달빛에 비추어 보는 것과 같고 보살이 진리를 보는 것은 마치 햇빛에 비추어 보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곧 저 성문이 달밤에 물체를 보는 것과 같다면 보살은 밝은 대낮에 물체를 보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지금 관자재보살이 오온의 도리를 살펴보는 것은 마치 밝은 태양 아래에서 물체를 살펴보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오혼이란 곧 일체의 유위법을 가리킵니다. 금강경에서는 말합니다. 일체유위법은 모두가 허망하다. 인연과 조작으로 생긴 모든 것은 곧 유위법입니다. 모든 인연법은 곧 조작행위에 속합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리고 가꾸는 것은 모두 인연법에 속하고 조작하는 일에 속합니다. 조작이란 인위적으로 짓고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인연과 조작의 뿌리는 아주 깊습니다. 최초에 생긴 한 생각이 그 뿌리가 됩니다. 제법 실상의 도리를 깨닫지 못하였기에 이 일념의 조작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관자재보살은 제법 실상의 도리를 깨달았기에 일체의 조작을 떠나기도 하고 일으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사람의 몸과 마음이 오혼으로 이루어졌다고도 말합니다. 오혼이란 곧 한 사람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요소를 가리킵니다. 온이란 어떤 유형의 군집을 의미합니다. 사람을 구성하는 것은 크게 다섯 가지 유형들이 모여 이루어졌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곧 색온, 수온, 상온, 행온, 식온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다시 두 가지로 정리하면 곧 색법과 신법이 됩니다. 색온은 곧 색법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수온, 상온, 행온, 식온은 모두 신법에 해당합니다. 색법은 곧 육체를 가리키고 신법은 곧 마음을 가리킵니다. 색을 제외한 수상행식은 모두 마음에 속합니다. 만약 이것을 다시 팔식으로 구분해보면 수온은 오식에 해당하고 상온은 제육식, 행온은 제칠식, 식온은 제팔식에 해당합니다. 이 오혼을 그저 글자 그대로만 풀어본다면 색온은 오근, 오경 등 모양이 있는 물질을 가리킵니다. 눈이라는 감각기관, 귀, 코, 혀, 몸이라는 감각기관을 합해 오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눈의 대상이 되는 색, 귀의 대상이 되는 소리, 코의 대상이 되는 냄새, 혀의 대상이 되는 맛, 피부의 대상이 되는 촉감 등은 오근의 대상이 되며 곧 오경이라고 부릅니다. 오근은 다섯 가지 뿌리를 말하고 오경이란 다섯 가지 대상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뿌리라고 한 것은 곧 다섯 가지 감각기관은 마치 나무의 뿌리가 끊임없이 줄기와 잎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눈이라는 감각기관은 사물을 볼 수 있는 작용을 끊임없이 일으킨다는 의미에서 안근이라고 부릅니다.
귀라는 감각기관은 모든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작용을 끊임없이 일으킨다는 의미에서 이근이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안근, 이근, 설근, 비근, 신근이 오근 즉 다섯 가지 감각기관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이 다섯 가지가 있기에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맛볼 수 있고 냄새를 맡을 수 있고 감촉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각기관 자체는 모두 물질에 속합니다. 그러기에 세곤이라고 이름 붙인 것입니다. 세곤이라고 이름 붙인 것은 다른 감각기관들보다 일상에서 가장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것을 대표로 하여 명칭한 것입니다. 다섯 가지 감각기관들을 한 곳에 모아놓은 장소가 곧 이 몸이 됩니다. 그러기에 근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몸이란 여섯 가지 근 즉 눈, 귀, 코, 혀, 몸, 마음이라는 감각기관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여섯 가지 가운데 마음을 제외한 다섯 가지는 세곤에 속합니다. 그리고 마음이라는 위근은 다시 오온의 관점에서 보면 수상행식이 여기에 속합니다. 석가모니 부처께서는 사람을 오온으로 나누어서 보이고 다시 공의 도리를 보였습니다. 결국 오온이 공하다는 이치를 보이기 위해 세곤, 수온, 상온, 행온, 시곤을 차례로 설명하신 것입니다. 그럼 다시 수온, 상온, 행온, 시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온이란 사물을 마주해서 주로 느끼는 작용을 담당합니다. 모든 느낌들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고통이고 둘째는 즐거움이고 셋째는 고통도 아니고 즐거움도 아닌 느낌입니다. 상온이란 오감으로 감지된 모든 사물들을 그리고 경험과 기억을 마음에 그리는 작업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곧 마음이라는 모니터에 나타나는 모든 이미지가 여기에 해당하겠습니다. 행온이란 앞에 수온과 상온 두 가지를 토대로 일으키는 모든 마음의 작용을 말합니다. 생각을 일으키고 분별을 일으키고 탐욕을 일으키고 분노를 일으키고 선한 마음을 일으키고 악한 마음을 일으키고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는 마음 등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곤이란 눈앞에 마주한 사물을 식별하는 작용을 합니다. 여기에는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자성분별, 계탁분별, 수년분별이 그것입니다. 자성분별이란 곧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말합니다. 계탁분별이란 지금 대상을 보면서 어떤 임의적인 잣대로 재보기도 하고 저울로 무게를 달아보는 등 비교하고 추리하고 계산하는 작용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년분별이란 지금 대상을 보면서 동시에 과거의 기억을 거기에 포개는 것을 말합니다. 이상에서 개탁분별과 수년분별은 곧 앞에서 말한 상온, 수온, 행온이 서로 화합하여 일어나는 분별작용에 해당합니다. 반야심경에서는 말합니다. 오온이 모두 공하다. 오온에는 실체가 없다는 것입니다. 실체가 없다는 것은 곧 모든 것은 그저 어떤 씨앗과 그 씨앗이 발아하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에 의해 이루어지는 생멸작용일 뿐, 거기에는 어떤 영원하고 절대적이고 불변하는 존재나 성품 같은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임사체험 가운데에서 빛을 보고 그 빛을 마주하여 분명한 존재를 느끼고 자각했다고 할 때, 거기에 과연 진실한 실체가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단지 마음에서 그려낸 황홀한 환영일까요? 그 체험은 분명 오식의 작용을 떠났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의 작용 밖의 체험이기 때문입니다. 이 체험은 곧 의식의 체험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그 의식의 체험은 오직 식 그 자체만의 체험이라기보다는 수온, 상온, 행온의 작용을 동반한 체험이라고 하겠습니다. 만약 수온의 작용이 없다면 즐겁고 행복하고 사랑으로 가득하다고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고 두려워하는 등의 작용도 없을 것입니다. 만약 상온이 없다면 이미지로 눈앞으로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빛이나 어떤 존재의 모습 내지는 음성, 비전 등으로 보여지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행온의 작용이 없다면 조금 전에는 없었다가 지금은 있고, 지금은 있다가 잠시 후에는 다시 사라지는 것과 같은 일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식온이 없다면 거울 안에는 아무것도 투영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흑거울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식의 작용이 있기에 거울 속에 사물이 투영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식에는 다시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다섯 가지는 육체가 멈추면 즉각적으로 작용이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제육 식과 제칠 식, 제팔 식은 여전히 작용을 합니다. 만약 육체가 완전히 정지했다면 더 이상 제육 식은 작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제칠 식과 제팔 식은 작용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지옥을 체험하고 천상세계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계를 만나는 것은 모두 생전에 지은 업식종자로 말미암는 식의 소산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치 자신이 선택한 프로그램을 따라서 눈앞에 펼쳐지는 가상현실을 경험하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이 육체뿐만 아니라 여덟 가지 식이 모두 공하다는 것을 부처의 지혜에 비추어 깨달아 아는 것을 곧 오온이 공하다는 것을 비추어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온이 모두 공하다 고한 것은 오온을 밖에서 볼 때 그저 가상으로 존재할 뿐 거기에는 참된 성품이나 존재가 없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오온이 공하고 삼계가 공하다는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도일체고액 관자재보살은 일체의 모든 고통과 재앙을 건너갔다는 것입니다. 일체의 모든 고통이란 곧 삼계를 벗어나지 못한 중생의 고통을 말합니다. 깨달음의 눈으로 보면 이 욕계의 고통뿐만 아니라 색계의 즐거움 역시 고통이며 몸을 벗어난 무색계의 마음자리 또한 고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관자재보살은 한 물건도 생기지 않는 깨달음의 세계에 들어섰기에 모든 고통으로부터 자유롭다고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삼계란 무명의 일념에서 비롯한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반야심경의 첫 구절은 매우 함축적입니다. 보살이란 자리이타를 모두 갖춘 분입니다. 지금까지는 자리적인 관점에서 풀어보았는데 다시 이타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다음과 같이 풀어볼 수 있겠습니다. 관자재보살은 오온이 모두 공함을 모두에게 비추어 보여서 미혹함을 털어내고 일체의 고통과 재앙을 건너게 한다.